여러분 안녕. 오늘은 예진쓰의 브이로그가 아닌 간호학과 학생으로서 간호의 메타 패러다임을 설명해 볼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고고싱! 첫 번째, 인간은 환경과 상호작용하는 개방체계로서 총체성, 동적인 측면, 포괄성, 인과의 공조성, 창조성, 기능성 등의 특성을 지닌 존재입니다. 두 번째, 환경은 생물체를 둘러싸고 있는 일체의 사물 또는 유기체의 즉 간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모든 것입니다. 간호의 기능은 인간의 내적 환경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고 외적 환경을 변화시켜 환자에게 요구되는 적응이 그의 능력의 한도 내에서 이루어지도록 도와줍니다. 세 번째, 건강의 사전적 정의는 환경 내에서 정신, 육체, 사회, 영적으로 기능을 잘할 수 있게 하는 상태입니다. 과거에는 질병 위주의 건강을 생각하여 질병과 건강을 이분법적으로 분리하였으나 오늘날은 그 두 개가 연속선상에 있다고 보고 자신에게 가능한 최적의 안녕 상태와 기능 상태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간호는 윤리적 지식, 심리적 지식, 개인적 지식, 과학적 지식으로 나뉩니다. 먼저 윤리적 지식은 다른 말로 도덕적 지식이라고도 합니다. 또한 심리적 지식은 간호의 예술성이라고도 하고 과학적 지식은 경험이라고 합니다. 다섯째, 철학자들이 생각하는 간호의 메타 패러다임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간호사의 대표적인 인물인 나이팅게일이라고 할 수 있죠. 나이팅게일이 생각하는 메타 패러다임은 먼저 인간은 간호를 제공받거나 환경의 영향을 받는 수동적 존재로 자신을 회복시킬 수 있는 자연적인 힘을 가진 존재입니다. 또한 건강은 잘 있는 상태만이 아니라 개인이 최대한으로 역량 발휘함으로써 안녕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간호는 자연히 환자를 치료할 수 있도록 최적의 상태로 유지시키는 것입니다. 환경은 환자를 둘러싸고 있는 모든 것으로 유기체의 삶과 발달에 영향을 미치는 모든 외적인 상황과 영향을 말합니다. 다음은 철학자 페플라우입니다. 페플라우가 생각한 인간은 욕구로 인해 생기는 긴장을 자기 나름대로 완화시키려고 노력하는 유기체입니다. 건강은 인격을 향상시키는 방향으로 나아가며 창조적이고 건설적이며 생산적이고 개인적이며 집단적인 삶으로 향하는 인격의 추구력과 그에 계속되는 인간과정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또한 간호는 치료적 대인관계 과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C반 아싸 예진쓰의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